때까치란 새에 대해 알고 있는가? 참새와 비슷한 작은 새인데 이 새에겐 독특한 습성이 있다. 때까치는 벌레나 개구리, 쥐 등의 먹이를 사냥하고 그것들을 나뭇가지에 꿰어 매달아둔다. 귀여운 외모와 다르게 꽤나 섬뜩한 습성인데 이를 때까치의 하야니에라고 부른다. 그리고 난 이 하야니에의 흔적을 어렸을 적 몇 번 본 적이 있다. 아마 열 살 겨울방학 때였을 것이다. 그 무렵 맞벌이로 바빴던 부모님은 매년 방학만 되면 나를 시코쿠 지방의 할아버지 집에 맡겼었다. 할아버지가 살던 마을은 그야말로 산골 깡촌이었다. 내 또래 아이는커녕 젊은 사람이 아예 없는 그 동네에서 난 항상 심심했다. 예외가 있다면 티비에서 애니메이션이 하는 시간 정도였다. 그렇게 항상 심심해하는 나를 위해서 할아버진 간혹 나를 산으로 데려가셨는데, 그때 할아버진 생물 선생님처럼 산 위의 생태에 대해 자상하게 설명해 주셨다. 예를 들면 눈 위에 나 있는 발자국이 멧돼지의 발자국이라는 것, 이 버섯은 독버섯이니 먹으면 큰일이 난다는 것 등. 기본적으론 산을 돌아다니며 발견한 것에 대해 할아버지가 설명해 주셨지만 가끔은 내가 질문을 할 때도 있었다. 어느 날 난 나뭇가지에 커다란 메뚜기 한 마리가 꿰어 죽어 있는 걸 보고 이게 뭐냐며 할아버지에게 질문을 했었다. 오, 그건 하야니에라고 한단다. 하야니에? 그래, 하야니에. 때까치가 먹이를 나무에 꿰어놓는 게야. 이렇게 꿰어두고 나중에 배가 고플 때 다시 와서 그때 잡아먹는 게란다. 난 그때 하야니에가 꽤 맘에 들었었는지 그 이후로 간간이 하야니의 흔적을 찾아낼 때마다 할아버지에게 말하고 깔깔 웃어댔었다. 그리고 할아버지도 그런 나를 훈훈하게 바라보았던 기억이 난다.
그렇게 방학이 중간쯤 지났을 무렵 그날도 난 할아버지와 함께 산에서 놀고 있었다. 난 그때도 하야니에에 꽂혀 있어서 눈을 빛내며 하야니에의 흔적을 찾고 있었다. 하지만 그날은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해 난 심통한 기분으로 하늘을 바라보다가 시선을 내렸다. 그 정면에 멀리 있는 나무가 보였다. 겨울이라 나뭇잎 하나 없이 앙상한 그 나무는 수령이 꽤 됐는지 상당히 굵어 보였다. 그리고 난 그 나무 꼭대기에서 목적하던 것을 찾았다. 너무 멀어서 잘 보이지 않았지만 커다란 무언가가 나무 꼭대기에 꿰어져 있었던 것이다. 지금 생각해보면 수백 미터 밖에서도 형태가 보일 정도로 커다란 것을 나무에 꽂을 수 있는 새가 있을 리 없었지만 당시 어렸던 나는 그걸 거대한 때까치가 했다고 생각했을 뿐이었다. 난 신이 나서 할아버지를 불러 그것을 가리켰다. 그리고 내가 가리킨 방향을 바라본 할아버지의 표정이 갑자기 굳어졌다. 그리고 내 손을 꽉 잡고 마을로 돌아가기 시작했다. 할아버지의 갑작스런 태도에 놀란 나는 할아버지를 계속 불렀지만 할아버지는 중간중간 고개를 돌려 뒤를 보면서 묵묵부답으로 빠른 걸음으로 산을 내려갈 뿐이었다. 무서운 표정으로 자꾸 뒤를 돌아보는 할아버지를 따라 나는 당혹한 심정으로 뒤를 돌아봐 할아버지의 시선을 쫓았다. 그리고 그때서야 내 눈에도 보였다. 커다란 하야니의 옆에 있는 나무 위에 무언가가 서 있었다. 전신이 새까맸지만 새하얗게 반짝이는 눈매만은 흉흉한 기세로 우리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 이후는 잘 기억나지 않는다. 서둘러 산에서 도망친 나와 할아버진 신사로 가서 제령을 받았고 그 과정에서 술을 한 모금 삼키고 얼마 후 난 잠이 들었던 것 같다. 다음날 눈을 떴을 때 난 차 안에 있었고 운전석엔 언제 온 건지 아버지께서 운전을 하고 있었다. 난 어떻게 된 건지 물었지만 아버진 그냥 자라고만 하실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다.
그대로 난 집으로 돌아왔고 그 이후론 어째선지 방학이 되어도 할아버지 집에 가지 않았다. 그리고 다음해 가을, 할아버지가 산에서 실종됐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진 아직도 모르고 있다. 아버진 아무 말씀 안 하셨고 솔직히 나도 가능한 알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오랫동안 잊고 있던 기억이었던 것이다. 오늘 아침에 별 생각 없이 봤던 자연 다큐멘터리에서 때까치의 하야니에 습성이 나왔었다. 그리고 잊고 있던 내 기억도 동시에 되살아났다. 다큐멘터리에선 하야니에가 사실 먹이를 보존하는 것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고 했다. 나무에 꽂아둔 먹이를 먹을 때도 있지만 먹지 않을 때가 더 많다고 한다. 그때 내가 보았던 새까만 그것은 어땠을까? 먹이를 보존했던 것일까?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었던 것일까? 궁금하긴 하지만 굳이 알고 싶지 않다. 그리고 난 아직도 산에 가지 않는다.